임의의 두 실수 x, y에 대하여 다음 식을 만족시킨다. 다음 수가 이에서 극대값 a를 가진다. f 영이 b일 때 a-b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임의의 두 실수 모든 x에 대해 성립하기 때문에 항등식이다. 그리고 y 입장에서 미분을 하고요. X는 상수 취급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중에 보통 y 영 대입하면은 에프엑스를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y에 대해서 미분합니다. X는 상수 취급해요. 그럼 좌변 미분하면은 f 프라임에 x-y가 되고 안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? 상수 취급하니까 사라져요. 미분하면 사라지고 그리고 마이너스 f' y. 이거는 전개시키겠습니다. 삼 엑스제곱 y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제곱. Y 입장에서 미분하는 거기 때문에 미분하면 계수가 삼 엑스제곱. 그리고 y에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. 자, 이 식에 이제 y는 영을 대입합니다. 영 대입하면 f 마이너스의 f x 되겠죠. 자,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f 영이 되고요. Y 영 대입하면 이거 사라지고 삼 엑스제곱. F prime x 값이요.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하면 f 영인데 여기 f 영이 b라고 나와 있어요. b, 이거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이렇게 됩니다. 이에서 극대값 갖는다고 했으니까 f 이 값이 영이 되겠죠. 그리고 에프 이는 a입니다. f 이가 영이니까요. 여기 대입을 해서 b 값을 먼저 구할게요. 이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b, 이 값이 영, b 값은 십이, 이 값이 십이 구했죠? 그러니까 이거 적분하면은 에프엑스 구할 수 있겠죠. 이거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적분상수 c. 이거 구하기 위해서요. 아까 맨 처음 식에 수치 대입, 자, 영, 영 한번 집어넣어 봅니다. 간단한 것들 집어넣는 거예요. 에프 영은 에프 영 빼기 에프 영 사라지겠죠? 영 대입하면 영. 그래서 에프 영은 영이에요. 영 대입했을 때 영 나오니까 c도 이렇게 사라지면 되겠네요. 그래서 아까 에프 이 값이 a니까요. 자, 이를 대입해 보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십사, 십육. 이 값이 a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b 값이 아까 f 영 대입한 거죠. f' 구했죠. 아까 이거 영 대입하면은 십이가 나오네요. B는 십이. 그래서 a에서 b 빼면요. 십육에서 십이 빼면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